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태입니다. 오늘은 바로 뭐든지 빨아들이는 상자 모드인데요. 이 모드는 말로 하는 것보다 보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. 바로 보도록 합시다. 일단 이 모드는 상자가 5개 정도 추가되는데, 이런 식으로 기본 상자에 이거 여기서만 나오는 원석, 그리고 카펫을 이렇게 둘러주고 하면 첫 번째 상자, 그리고 첫 번째 상자를 사용해서 다음은 노란 카펫을 하면 두 번째 상자, 그리고 세 번째 상자, 네 번째 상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그리고 다섯 번째 상자까지 검은 카펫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, 이게 왜 이런 상자가 있냐면, 보시면 여기 보면 이런 상자를 여기다 두고 하면 여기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근데 약간 이때까지 본 상자랑 되게 달라요. 보면 이런 식으로 원래 이렇게 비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비어있긴 비어있는데 이상하게 비어있잖아? 여기 이 상자를 클릭을 하게 되면 마우스가 보일라나? 보이나? 마우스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잠깐만. 마우스 포인트 안 보여도 되겠지? 자, 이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3 곱하기 3에 있는 걸 흡수할 수 있어요. 자기 근처에 있는 거. 다시 누르면 내보낼 수 있고, 다시 내보내면 내보낼 수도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 만약에 이걸로 이게 단계별로 나눠져 있는 거거든요. 여기 보면 현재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, 5단계인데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좋거든요. 봐봐요. 이게 첫 번째는 이 정도 크기인데 두 번째는 좀 더 큰 크기, 5 곱하기 5, 그리고 다음 거는 7 곱하기 7일 거예요. 그리고 9 곱하기 9, 그리고 11 곱하기 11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더 많은 걸 수용할 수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. 그래서 만약에 집 같은 경우 좀 지어놨을 때 집을 가지고 가면 좋을 거 아니야? 내가 그래서 집을 지어놨거든요. 집이 항상 집을 두고 거기다 템이 많다 보니까 그 집으로 다시 되돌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시간이 걸리는 거 많잖아요. 그래서 집을 아예 상자에 놓고 다니면 편하겠지? 하지만 제가 집을 좀 크게 지어가지고요. 집이 다 안 들어간다는 게 한계예요. 집을 좀 크게 지었어요. 이게 원래 이거 모드 보고 지은 게 아니라 그냥 지었던 집이라서 집이 좀 컸다는 게 어쩔 수가 없는 한계예요. 집이 좀 컸어. 그리고 다음 거는 이건데, 이게 맞다. 이거 있죠. 이 원석은 에메랄드에다가 자홍색 염료를 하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더, 그냥 땅굴에서 나온다고 하니까 굳이 에메랄드로 만들 필요는 없겠죠. 그리고 이거를 다시 초록색 선인장 염료로 하면 에메랄드로 되돌아간다고 해요. 그리고 이 원석이랑 막대기를 하면 이런 스태프 같은 게 만들어지는데, 이 스태프 같은 경우는 상자의 크기라고 해야 되나, 상자의 범위라고 하는 게 맞겠지? 상자의 범위를 알 수 있어요. 이 정도 범위를 흡수할 수 있다고 알려줄 수 있어. 그러니까 만약에 이 모드를 넣고 집을 지었을 때는 이 크기에 맞춰서 집을 지으면 되겠죠? 이 크기에 맞춰서. 그러면 좀 더 편하게 완벽하게 집을 더 갖고 다닐 수 있을 테니까. 근데 이게 안 되나? 될 것 같았는데. 보자. 뒤에가 약간 모자라. 뒤에가 약간 모자라네. 쉬, 아깝다. 이런 식으로 이게 설정 같은 걸 만질 수가 있던데 제가 이 설정은 잘 몰라서 아직까지 설정을 잘 모르겠거든요. 이렇게 하면 아래쪽으로 먹는 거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갑자기 포기하기로 하고, 그리고 침대도 있는데 침대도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침대도 만들 수 있어요. 자볼까? 보자. 이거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거 뭐라 하지? 원래 자야지 스폰 포인트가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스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. 그냥 여기서 누르는 것만으로도 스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원래 스폰 포인트는 침대에서 잤을 때 항상 바뀌잖아. 근데 갖고 다니면 바뀌잖아요. 근데 그거를 상자 뭐라 하지? 말을 모르겠는데? 잠깐만 기다려봐. 말 정리해볼게. 그러니까 원래 상자는 상자가 아니라 침대는 거기서 잔 거를 스폰 포인트를 한단 말이야. 그래서 근데 침대가 떼지는 거잖아요. 일종의 상자에 넣으면 그런 스폰 포인트가 망가질 거 아니야. 근데 상자에 넣어도 스폰 포인트가 안 망가지게 하는 그런 침대인 것 같아. 내가 설명을 이런 식으로 봤었거든. 잘은 모르겠다. 그리고 이 모드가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집도 넣을 수 있고 상자도 넣을 수 있고 해서 좋은 것도 있지만 정말 좋은 건 따로 있다고 생각해요. 이런 식으로 상자, 제가 뭐든지 빨아들인다 했잖아요. 그래서 떨어뜨린 아이템 또한 빨아들이거든요. 봐봐요. 여기에 내가 뭘 넣어놨거든. 이렇게 뿌리면 이쪽에 원래 있던 이 상자들을 제가 넣어놓은 거예요. 그냥 뿌려서. 설치한 것도 아니고 그냥 뿌려가지고 넣을 수가 있어. <clears throat> 그냥 뿌려서 넣어놓은 거고. 그리고 또 뭐야, 다 뿌렸다. 이게 안에 있어야 될 게 있는데 여기 어딘가에 내가 꺼내놓은 게 있을 거야. 그리고 이건가? 이것처럼 나 지금 깻모가 아니네. <clears throat> 이것처럼 솔직히 모로 작업대 그리고 마법부여대 같은 경우는 거의 필수 아이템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넣어놓고 사용하면 좋겠죠? 상자 안에다가 아이템을 넣어놔도 다 적용되거든요. 봐, 이런 식으로 갖고 있다가 상자에 넣어놓은 템 또한 이렇게 해서 꺼내면 다 들어가 있어요. 네, 편하겠죠? 이런 식으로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상자 걱정이나 템창 걱정은 없을 것 같아.
이런 식으로도 있고, 그리고 제가 또 뭐든지 빨아들인다는 이유가 또 있지. 동물들도 또한 빨아들입니다. 동물들 또한 빨아들여요. 도망갔어. 가만히 있어라. 얘가 가만히 있어야지 빨아들일 수 있는데. 됐다. 된가? 씨, 안 됐어. 닭으로 합시다. 닭으로. 가만히 있어. 딱 가만히 있어. 이런 식으로 지금 닭이 없어졌잖아요. 어? 이상하다. 닭 소환됐다. 봐봐. 이런 식으로 닭이랑 몬스터들도 넣을 수 있거든요. 보면 다른 몬스터들도 해볼게. 마녀 같은 경우도 몬스터니까 가능하고, 그리고 버섯소 가능하고, 이런 식으로 동물들도 넣을 수가 있어서 만약에 동물 농장을 만들 때 정말 편할 것 같죠? 농장을 만들 때 정말 편하겠지? 그리고 제가 약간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갑자기 하나 더 늘었어. 잠깐만요. 하나 더 늘었어. 철이랑 호박. 원래는 엔더 드래곤을 하고 싶었는데 엔더 드래곤 같은 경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포기하기로 하고, 머리, 이거 해골인가? 해골. 그리고 soul sand. Soul sand. Wither도 가둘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하지 않아요? 그리고 좀 더 넓은 범위로 하면 좀 더 집어삼키기 편할 거야. 범위가 넓으니까 먼저 골렘부터 해볼게요. 골렘. 그리고 바로 옆에다가 Wither. Wither 소환하는 법, 이렇게 soul sand 3개를, 4개를 이렇게 둔 다음에 위에다 Wither 머리를 설치하면 Wither가 소환됩니다. 아직 소환되기 직전에 먼저 빨아들여볼까? 오! 야, Wither도 넣어갖고 다닐 수 있어. 체력이 이상해졌는데 Wither? 아직 다 안 돼서 그런가? 이거 나중에 Wither 잡기 편하겠다. 상자 없어졌다. Wither 다시 넣어놓을게요. 안 넣어줬어. 잠깐만. 넣었다, 넣었다, 넣었다. 여기 안에는 Wither가 갇혀있어요, 여러분. 안에 Wither가 갇혀있는 상자를 하나 갖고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. 이런 식으로 몬스터 또한 다 가둘 수가 있어서 위험할 때랑 좀 가지고 가고 싶은 몬스터, 예를 들어서 닭 같은 거 키우고 싶으면 키울 수도 있고, 이거 정말 최고는 그거거든. 이게 땅굴 깰 때 장난이 아닙니다. 보시는 것처럼 범위가 넓은 상자를 갖게 되면 땅굴 깰 때 최고예요. 근데 지금 Wither가 들어있어가지고 얘가 좀 걱정되는데, Wither는 그냥 저기다 버려놓기로 하고 일단은 이거 쓰러 갑시다. Wither 꼈겠지? 알아서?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, 동굴이다. 여기서 만약에 여기 다이아가 아직 안 나오는 좌표니까 여기 말고 좀 더 아래, 다이아 나오는 좌표에서 좀 더 아래, 이 정도. 여기서 만약에 쓰게 되면 돌이랑이 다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들어가게 돼서 여기에 떠! 어떤 게 어떻게 있는지. 잠깐만요. 이 상자 안에 Wither가 있어가지고 다른 상자를 꺼낼게. <laughs> 이 상자 안에 아직도 Wither가 있었어.
이런 식으로 템이 어떻게 있는지가 다 나오거든요. 보시는 것처럼 다이아가 아쉽게도 없지만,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또 뚫려. 여기 근처 위다가 또 있나 보다. 이렇게 뚫리게 돼요. 그래가지고 더 편하게 볼 수가 있게 돼. 또 뚫려가지고 여기다 또 보면 다이아가 있을 법도 한데 없네. 뭐든지 빨아들여서 다이아 뭐 다 상관없이 빨아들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물이랑 용암 또한 빨아들이기 때문에 보면 이렇게 물이랑 용암 이런 것도 다, 아이고, 생각해보니까 용암이랑 물이랑 겹치면 안 되지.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여기쯤 설치해서 빨아들이게 되면 용암도 따로 되고 그리고 물 또한 따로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표현이 돼서, 근데 여기 안에 있는 템을 꺼낼 수는 없어. 여기 안에 있는 템을 따로 꺼낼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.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, 뭔가 치면 나오는 건가? 해볼까? 아닌데? 이거 뭐지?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다이아가 나올 때까지 해보고, 다이아 나왔다. 보면 여기 다이아가 나왔잖아. 그러면 다시 설치한 다음에 위치를 외워서 또 캐면 되겠죠? 이런 식으로 동굴 찾을 때도 편하고 다 편할 것 같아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잠깐만, 오랜만에 엔딩 브금을 틀고 싶어. 자, 그러면 이때까지 뭐든지 빨아들이는 상자 모드였는데요. 이거 말고도 제 유튜브에 재밌는 모드 리뷰가 많으니까 되게 신기한 거 많아요. 다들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당장 눌러주면 안 될까? 구독하기 버튼 눌러줘. 자, 구독하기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빠빠.